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은요, 가본 길을 또 가는 게 아니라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가는 길에 내 스스로 판단하고 가기에는 너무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 가는 길을 인도해 가신다 그랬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 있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참 좋아하는 단어지요. 복. 특별히 이 한국 사람들은 복을 유독 좋아해요. 이 복이라고 하는 단어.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이 레위기 말씀과는 복이 먼 것처럼 느껴져요. 레위기 그러면 제사에 대한 말씀, 율법에 대한 말씀. 그러다 보니까 이 레위기는 성경을 읽다가도 창세기 출애굽기는 그래도 읽을만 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해 가시는 그 모습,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 일들을 통해서 성경을 읽으면서 기쁨이 되는데 레위기를 펼치는 순간 뭔 얘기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다 레위기에서는 그냥 덮는 성경이 되고 말아요. 그런데 사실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면 성도들에게 최고의 복을 약속하십니다. 우리 한번 보시지요. 9절 말씀 우리 한번 보세요. 뭐라고 이야기하나 읽습니다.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하나님이 우리 삶에 번성하게 한다. 그리고 창대하게 한다. 여러분, 살면서 이 두 복은요, 복 중에 복이에요. 믿으세요? 그래서 성경을 잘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실 때 이 두 가지의 복을 꼭 약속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이 레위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복을 이야기할 때 10절에서는 뭐라고까지 이야기하냐고 하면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이 나와서 이걸 치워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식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는 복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믿으세요? 여러분, 처음 사람들에게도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복입니다. 어떤 복이냐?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이에요. 자손들이 많아지는 복이에요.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림의 복이에요. 높여주시는 지위의 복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난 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도 무슨 약속을 하시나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여러분, 큰 민족은 자손에 대한 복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또한 내가 복이 되어서 내가 축복하면 그 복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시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도 보면 시편을 처음 시작하는 단어가 뭐냐? 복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이 복 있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진정한 복이 뭔가를 잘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복받았다 그런 이야기할 때 보면은 다 어디와 연결을 짓느냐고 하면 물질과 연결을 지어요. 그래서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물질적으로 풍성하면 야, 그분 예수 믿더니 복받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복받았다 그런 말을 할 때는 건강하면 복인 줄 알아요. 그런데 우리 한번 다 생각해 봐요. 세상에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늘 건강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는 때로 질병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부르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건강한 것만이 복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복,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복 있는 성도는 어떤 성도일까? 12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최고의 복은 어떤 복이냐? 임마누엘의 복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복 말이에요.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최고의 복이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봐요. 여러분, 사람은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이 마음을 시시하게 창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넓게 만드셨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넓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내 안에 넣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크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 아무리 채우고 채워도 뭐가 없느냐? 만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말 속에 더라고 하는 말 끊임없이 사용해. 더. 우리 손주들 이렇게 가끔 오는데 와서 이렇게 보면은요, 딸기 그런 걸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딸기 하나를 이렇게 주면 한 손에 딱 받아요. 또 하나를 주면 이 손에 딱 받아요. 그리고 또 하나를 주면 어떻게 하느냐? 두 개를 이렇게 연실 쳐다보더니요, 하나를 얼른 입에 물고 내밀어. 아니, 뭘 안다고, 뭘 안다고. 그러면서 얼른 먹고 난 뒤에 자기 누나들 따라다니는 거. 흘린 거 있나? 여러분, 이 아이도 이런 욕심을 가지고 더, 더 그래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크게 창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세계에서 가장 부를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만족하지 못하고 요즘은 정치에 또 뛰어들어 가지고 뭔가 또 다른 것을 소유하고 싶어요. 이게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도 정말 세상의 모든 것 속에 이제 되었다 그러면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게 하는 거예요. 이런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분이 나와 함께 있으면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데리고 쇼핑해 보신 적 있나요? 아이들을 데리고 쇼핑을 하다 보면 아이들의 손에 돈을 들려주고 가시는 부모가 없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먹고 싶은 거 골라놓고 갖고 싶은 거 골라놓고 다 그럽니다. 왜 그러느냐? 내 주머니에 돈은 없지만 돈을 가진 부모가 나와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은 내 부모가 결제해 준다고 하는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 염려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걸 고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이와 같아야 돼요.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예수님이 문 밖에, 우리의 마음의 문 밖에서 두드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열기만 하면 우리 주님이 들어오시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믿으세요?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삶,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삶이 우리에게는 최고의 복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이야기하는데 빌립보서 2장 6절 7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읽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여러분, 하나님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과 같은 본체를 가졌지만 그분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한 우리는 기쁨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복이 된다고 하는 그 믿음의 확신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복 중에 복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에요. 그리고 또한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복이 뭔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복이 뭔가? 오늘 본문 3절, 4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읽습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최고의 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믿으세요? 여러분, 이 지구상에 정말 행복한 나라는 어떠한 나라일까요? 최고의 행복을 가진 국민은 어떤 국민인가요?
땅이 넓은 국민? 아니면 먹을 게 풍성한 국민? 아니에요. 좋은 법을 가지고 있는 백성이에요. 믿으세요? 여러분, 어느 나라는 법은 있는데 그 법 위에 한 사람의 말이 법보다 더 크게 작용을 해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서 지나가다가 박수 치는데 이거 잘못 쳤다고 해가지고 처단해. 그러면 그냥 가는 거예요. 어느 나라인지 알잖아요. 이렇게 치는 나라 어디예요? 거기. 법 위에 사람의 말이 군림하는 거예요. 그러나 좋은 법을 가진 나라는 어떠한 나라냐? 이번에 한 사람이 새롭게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자기가 내 나라 사람이 되려고 하면 부모 중에 한 사람은 시민권을 가지고 그리고 자녀를 낳으면 그때 시민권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느 주에서 제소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이 법보다 위에 있을 수 없다고 해서 안 됐어요. 여러분, 이게 좋은 나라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살기 좋은 나라는 어떤 나라냐? 좋은 법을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복 있는 사람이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법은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요. 하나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되는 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법이 있어요. 그 법은 사람과 사람이 살면서 지켜야 되는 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간의 법 중에 최고의 법을 우선으로 놓은 것이 뭐냐? 부모와의 관계 속에서 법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왜? 부모이니까. 부모이니까. 나에게 무슨 재산을 많이 물려줘서 공경하는 게 아니에요.
내 부모가 건강해서 공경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어릴 때 기억이요. 우리 죄송해요. 엄마가요, 최고로 힘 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아버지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난 뒤에 우리 어머님이 팔남매를 다 키우셨거든. 그래서 등록금 낼 때 고지서 엄마 갖다 드리면 알아서 척척 때가 되면 돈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최고로 힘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제 아내하고 지난주에 어머님 있는 곳에 갔더니 저를 못 알아보세요. 제가 누구예요? 그러면 전에는 꼭 목사님이지 누구야 그랬는데 이제는 못 알아보시는. 그리고 제 아내하고 함께 갔는데 그래도 며느리가 갔으면 좀 뭔가 이렇게 얘기라도 하고 계셔야 되잖아요. 그냥 누워서 가만히 계세요. 힘이 없어요. 그러면 부모가 아닌가요? 공경하지 않아도 되나요? 아니에요. 부모이기 때문에 공경하는 거예요. 힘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관계, 또한 사람과의 관계 속에, 이웃과의 관계 속에 소중한 것은 뭐냐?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런 관계 속에서 지켜야 되는 것, 그런데 이 지켜야 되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주 분명하게 한 단어로 구분을 지어 놓으셨어요. 그것이 뭐냐? 사랑이에요. 사랑. 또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사랑하라고 하는 것으로 모든 법을 엮어 놓으셨어요. 그러면서 이 법을 지키는데 누가 가장 먼저 이 법을 지키셨느냐고 하면 예수님께서 이 법을 가장 먼저 지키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법을 직접 몸으로 지키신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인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신 거예요. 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사랑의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최고의 법을 가지고 있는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복 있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복이에요. 그리고 최고의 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 있는 성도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왜 또 복 있는 성도냐? 왜 복 있는 성도냐? 오늘 본문 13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보세요. 13절 읽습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죄의 빗장을 다 거두어 가시고 그리고 우리를 어디까지 인도하신다고 그랬느냐? 하나님의 나라까지 인도해 가신다고 그렇게 말씀드려요. 여러분, 죄의 빗장을 부수시고 그리고 천국까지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영원한 기쁨이 있는 곳이에요. 영원한 행복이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해 드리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 있는 성도예요. 믿으세요? 예수 믿는 사람이 왜 복이 있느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왜 복이냐? 최고의 법인 사랑의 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믿으세요? 예수 믿는 사람이 왜 복이냐? 죄의 빗장을 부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감사하고, 그리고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사랑하는 분들을 만나서 정말 복에 대해서 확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